여러분 안녕하세요. 뮤지컬 레미제라블 장발장 역할을 맡은 배우 민우혁입니다.
자베르 역의 카이입니다.
자, 오늘 뮤지컬 레미제라블은요, 신한카드와 마스터카드가 고객 여러분들의 성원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준비한 The Moment 공연으로 함께했습니다. 자, 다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자, 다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laughs> 네, 저희도 정말 즐거웠습니다. 그렇죠?
매우 즐거웠습니다.
아, 예, 그렇답니다. 특히 오늘 The Moment 공연은요, 신한카드와 뮤지컬 레미제라블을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모여 모여 모여서 전석 매진이 됐다고 합니다.
예, 오늘 없던 에너지도 막 끌어당겨가지고 우리 공연했잖아요. 그렇죠? 예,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신한카드 더 모먼트 공연에서만 만날 수 있는 럭키 드로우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아역 배우분들이 각각 한 분씩 총 세 분을 추첨하여 신한카드와 산리오 캐릭터즈와 콜라보해서 만든 카드, 신한카드, 신한카드 플리의 귀여운 산리오 굿즈 세트를 선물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가브로쉬 역에 누구 먼저 할까요? 우리 승주 배우가 먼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일 층 칠 열 사십삼 번.
일 층 칠 열 사십삼 번 계시죠? 당연히 계시겠죠? 예. 자, 다음은 어린 코제트 역의 소은 배우가 뽑아주시겠습니다.
일 층 십일 열 삼십팔 번
네, 일 층 십일 열 삼십팔 번 축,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어린 에포닌 역의 어, 유은 배우가 그러면은 뽑아주시겠습니다.
객석 일 층 이 열 삼십.
다시, 다시.
객석 일 층 이 열.
자, 다시.
객석 일 층 객석 일 층 이 열 삼십이 번.
삼십이 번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요. 이천이십사 년 첫 더 모먼트 공연 기념으로요. 신한카드가 특별한 경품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카이 배우님께서 추천해 주시겠습니다.
아, 네.
예.
아, 신한 아, S 초이스 카드를 사용하는 사람으로서 아, 아주 심도 있게 골라보겠습니다.
예. 아, 초이스가 좋네요.
네. 선물 소개. 아, 아, 와우. 제가 추첨한 경품은 바로 아, 르 메르디앙 서울 명동 호텔의 라 팔레트 파리 뷔페 이 인 식사권 한 분 추첨하겠습니다. 네.
이거 제가 뽑으면 안 될까요? 아, 저는 안 되죠. <laughs> 죄송합니다. 같이 가고 싶네요.
객석, 객, <laughs>
자기도 같이 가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
객석 일 층 십구 열.
축하드립니다. 아, 십구 열. 정기열 축하드립니다.
십구 열에 사십육 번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한 분 제가 더, 더 뽑아야죠.
예.
이 시즌에만 맛볼 수 있는 딸기 뷔페 이 인 식사권 한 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딸기 뷔페는 딸기로 만드는 음식들이 있는 거겠죠?
가봤어야 알지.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객석 이 층. 좋아요. 이런 분위기 좋아요. 일 열. 일 열 소리 질러! 사십 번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당첨되신 고객님들, 고객님들 <laughs> 모두 축하드립니다. 공연 종료 후 십오 분까지 일 층 매표소에서 티켓을 지참하여 경무, 경품을 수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더 모먼트 공연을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뮤지컬을 후원해주시는 신한카드와 마스터카드에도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레미제라블 모든 배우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깜짝아. 나 안 될 뻔했다.